짧지 않고 또 어찌 보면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이기도.
시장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정말 봄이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치원에서 내빈 여러분과 학부모님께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세종시는 라고 합니다. 아마 전국에서 최고의 젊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. 행복교육지원센터의 개소는 그래서 더욱 반갑기도 합니다. 교육 공동체는 교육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학교와 마을이 상생 공동체입니다. 성공적인 교육 공동체의 사례로 만들어주신 센터의 개소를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.
하는 양 기관의 아름다운 화합과 협력이 필요합니다. 자, 두 번째 하겠습니다. 우리 행복교육지원센터.